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 일 박근혜 대통령 인신감금 천사백구 일째 우리공화당 성명서 낭독과 문재인 정권 퇴진을 위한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좌측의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좌-, 좌양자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사 절까지 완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 태극기 애국 열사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도 묵념.
바로 사용자 차량을 향해 주십시오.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시고 국민들에게 투표권을, 지주들의 토지를 개혁하여 백성들에게 돌려주신 국부 이승만 대통령, 투철한 반공정신으로 싸우며 일하고 일하며 싸워 한강의 기적을 이뤄낸 조국 근대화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 개성공단 폐쇄, 이석기 구속, 김정은 참수부대 창설, 사드 배치, 전교조와 민노총을 무력화시키고 자유통일의 상징인 박근혜 대통령, 세 분 대통령께 대하여 차렷 경례. 바로 뒤로 돌아와 주십시오. 유월 팔 일 대한민국의 자유를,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 우리 공화당 성명서 낭독 및 문재인 정권 규탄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명서 낭독은 우리 공화당 충남도당 대변인이신 최영란 동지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사법살인자 김명수 대법원장을 처단하라!
처단하라! 처단하라!
불법 정권 총책임자 문재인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세대 수호정당, 우리 공화당의 성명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사 일 국회 본회의에서 임성근 부산고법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불법으로 가결시켰다. 그야말로 사법부 지옥의 날이자 삼권 분립이 무너진 반역의 날이 기록될 것이며 반드시 국민의 역풍이 불 것이다. 법관 탄핵은 헌법과 법률 위반 사실이 명확해야 한다. 임성근 부장판사의 탄핵 사유는 작년 이월 해당 사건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는데 사건 내용이 세월호 일곱 시간 관련한 명예훼손 사건 재판에 개입했다는 것이다. 거짓 촛불들이 악랄하게 선동했던 세월호 일곱 시간을 지난 일월 십구일 검찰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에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일어난 세월호 참사와 관련하여 제기된 수사 외압, 불법 사찰이 모두 거짓이라고 밝히고 무혐의 처리가 된 사항이다. 그럼에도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좌파 독재 일당이 세월호 일곱 시간을 끝까지 끌고 가는 것은 거짓 촛불의 정신적인 상징물인 세월호 일곱 시간 거짓말이 들통나지 않기 위해 더 큰 거짓말, 더 악랄한 선동, 그리고 더 잔인한 정치 보복, 더 추악한 좌파 독재를 통해 사법부를 겁박하고 국민을 협박하겠다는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사법부를 파괴하고 삼권 분립을 훼손한 공범이자 주범이 다름 아닌 김명수 대법원장으로 드러났다는 것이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작년 오월 사표를 낸 임성근 부장판사에게 사표를 수리하면 국회에서 탄핵을 할 수 없게 된다고 말한 사실이 대화 녹취록에서 낱낱이 드러났다.
대법원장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이며 직권을 남용한 것이다. 또한 국회에 대법원 명의로 허위 공명수화까지 작성한 것은 국회와 국민을 상대로 철면피 거짓말을 일삼았다는 것으로 사법부의 수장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범죄자라는 것을 스스로 밝힌 것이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좌파들이 모여있는 우리법 연구회 회장 출신으로 거짓 촛불을 비호하고 거짓 촛불처럼 온갖 거짓말을 일삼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하수인 노릇을 하면서 무려 백 명 넘는 판사를 검찰 조사로 넘겨줬지만 유죄가 선고된 판사는 단 한 명도 없다. 김명수 대법원장이야말로 거짓이고 가짜고 불법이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고 문재인 좌파 정권의 눈치만을 보았으며 정의가 아닌 불의의 편에 섰고 민주주의가 아닌 독재의 편에 선 사법살인자에 불과하다. 사법살인자 김명수 대법원장을 국민의 이름으로 처단해야 한다. 특히 김명수 대법원장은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살인적인 정치 보복과 불법 인신감금을 주저하지 않는 인간 같지도 않는 잔인한 대법원장이다. 대한민국의 법과 원칙이 살아있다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은 무죄이며 지금이라도 즉각 석방되어야 한다. 그러나 김명수 대법원장은 대한민국 이백삼십만 국민이 서명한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 요구에 대해서 거짓 촛불에 잣대로 거부하였다. 김명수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법살인자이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헌정사상 최초로 일선 판사에 대한 탄핵을 인민재판하듯이 가결시킨 것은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고 좌파 독재 정권을 완성시키려는 음모이다.
문재인 불법 정권의 불법과 탈법을 덮으려고 사법부마저 노골적으로 겁박하는 것이다. 최근 법원에서 김경수 유죄, 조국의 아내 정경심 유죄, 최강욱 의원직 상실형 등 거짓 촛불의 실체가 밝혀지고 있고, 월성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 울산시장 선거 공작 등의 몸통인 문재인을 향한 수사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법관을 탄핵했다는 것은 문재인이 그만큼 겁을 먹기 시작했다는 뜻이다. 하루빨리 불법 정권의 총책임자 문재인을 탄핵하고 문재인의 비리와 불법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 그것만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바로 세우는 길이고, 국민이 문재인 좌파 독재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다시 찾는 것이다. 이제 국민들이 일어서고 있다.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다. 더 이상 거짓 촛불의 거짓말에 속을 국민은 아무도 없다. 심지어 거짓 촛불을 들었던 국민들도 잘못된 자신들의 행동에 반성하고 문재인 조기 퇴진에 힘을 보태고 있다. 거짓 촛불에게 갚아줄 시간이 왔다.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 퇴진을 염원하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여 문재인을 끌어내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시킬 것이다. 사법 살인자 김명수 대법원장을 국민의 이름으로 처단하라!
처단하라! 처단하라! 처단하라!
불법 정권 총책임자 문재인을 탄핵하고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애국 국민들이여, 총궐기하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대표 허병환, 우리 공화당 당원 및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회원 일동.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